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남인데요. 여러분들하고 오늘은 이 차선 변경할 때 이 옆차와의 거리감, 그리고 옆차와의 속도 판단하는 방법, 사이드미러로 이 거리와 속도를 판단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집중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차선 변경을 하실 때 사이드미러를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옆차의 속도와 거리도 빠른 시간 안에 판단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오늘은 집중적으로 한번 차선 변경 시 사이드미러로 옆차와의 간격과 내 옆차인지 뒷차인지 옆에 옆에 차인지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자, 여러분들 잘 보시면 저희 사이드미러에 저희 차가 약간 이렇게 보이게 조정을 해 놓죠. 자, 이렇게 조정을 해 놓고 바로 옆에 있는 차선, 바닥에 보이는 차선이 제 바로 왼쪽에 있는 차선입니다. 자, 그러면 그 차선의 그 옆쪽 차가 바로 옆 차로가 될 거예요. 자, 일단 이런 기본 개념을 알고 계시고요. 자, 옆차 뒷차 헷갈리시면 자, 빨리 차로, 그 옆 차로를 보지 말고 차선의 옆에 있는 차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강변북로입니다. 속도가 빠른 도로예요. 고속화 도로인데, 자, 일단 옆 차로하고 내 뒷차로가 헷갈리시는 분들은 자, 우리 사이드미러에 보시면 저희 차가 보일 거예요. 사이드미러 조정하실 때 저렇게 차가 보이게 조정을 해야 그 옆 차로인지 내 뒷차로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사이드미러 상에 저희 차가 보이고 그 옆에 선이 보이시죠? 자, 그럼 그 선이 바로 우리 왼쪽, 운전자의 바로 왼쪽에 있는 그 선입니다. 자, 그러면 그 선하고 그 옆에 지금 차가 저 멀리서 오고 있는데요. 자, 선의 옆에 있는 차가 저희의 옆 차예요. 그러면 선의 안쪽, 우리 차 쪽에 있는 차들은 저희 뒤쪽 차가 되겠죠. 자, 일단 그렇게 기본 개념을 알고 계시고, 자, 이제 거리 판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거리 같은 경우는 자, 속도가 비슷하게 갈 때는 자, 위치가 계속 그 위치에 있을 거예요. 자, 그럼 거리 같은 경우는 크기를 보고 하셔야 돼요. 자, 그 옆차의 크기가 큰지 작은지, 그걸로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자, 지금 멀리 있는 차는 조그맣게 보이죠? 자, 조그맣게 보이고, 이제 가까이 오게 되면 그 차가 점점 커지게 보일 겁니다. 자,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저희 가운데 보면 스티커가 있는데, 자, 스티커의 중앙을 넘어오기 시작하면 가까운 거예요. 스티커의 뒤쪽에 있으면 먼 겁니다.
보면, 자, 가까울 때는 크게 보이죠? 멀리 있을 때는 조그맣게 보입니다. 자, 그래서 거리로 판단할 때는 일단은 지금 저 뒤에 보면 트럭이 있습니다. 자, 트럭 정도는 지금 들어가도 돼요. 하지만 이제 트럭이 점점 가까워지면서 커지죠? 자, 지금은 안 됩니다. 저희 바로 옆에 이제 오고 있는 거예요. 자, 지금 트럭 뒤로 이제 저 승용차 하얀 차가 있는데, 네, 그 차는 먼 겁니다. 자, 지금 라보 조그만 탑차가 들어오죠? 자, 멀었다가 점점 가까워지죠? 네, 지금은 안 돼요. 지금은 됩니다. 자, 근데 속도가 빠르면 점점 가까워지겠죠? 자, 가까워질수록 이렇게 크기가 커지게 되겠습니다. 자, 이런 크기로 판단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는 오른쪽 사이드 미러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왼쪽보단 오른쪽이 좀 더 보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아무래도 거리가, 고개를 돌려서 봐야 되기 때문에 이 오른쪽 사이드 미러를 보는 게 좀 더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에 보시면 똑같습니다. 자, 저렇게 제가 화살표 스티커를 붙여놨는데요. 일단 거리감을 잡으실 때는, 자, 저 스티커를 지나서 바깥쪽으로 나가면, 사이드미러 바깥쪽으로 빠지면 속도가 빠른 거예요. 거리가 가까운 거예요. 자, 일단 거리 판단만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차가 없죠. 네, 저희 뒤에는 차가 있고 옆에는 차가 있지만, 자, 저희 바로 옆에는 차가 지금 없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거리가 먼 거예요. 옆에 지금 차가 한 대 오는데, 자, 거리가 멀고요. 이제는 가까워졌습니다. 자, 이렇게 크기가 커지면 가까워지는 거고요. 자, 크기가 작으면 먼 거고요. 아니면 저렇게 우리 사이드미러 중앙, 저렇게 중앙에서, 우리 차 쪽에 있으면 거리가 좀 먼 거고요. 바깥쪽으로 빠져나올수록 가까워지는 겁니다. 그렇게 거리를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왼쪽, 오른쪽 거리 판단은 거의 비슷합니다. 자, 이번에 이제 속도 판단을 해볼게요. 자, 저 차의 속도를 우리가 어떻게 판단하는지. 자, 속도 같은 경우는 일단 그 차량의 크기를 먼저 보셔야 됩니다. 어느 위치쯤에 있는데, 자, 이게 사이드미러를 한 번만 봐서는 판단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이드미러를 보실 때도, 자, 두 번, 세 번 이렇게 나눠서 보시는 게 좋은데요. 자, 제가 그러면, 자, 옆차의, 옆차의 속도를 한번 판단해 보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옆차랑 비슷하게 가고 있어요. 자, 옆에 지금 하얀 차가 있죠? 자, 하얀 차가 있는데 계속 비슷하죠? 자, 계속 비슷한 위치에 있으면, 저희 차와 속도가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옆차의 속도가 빠른 건 아닙니다.
자, 근데 운전자, 자, 저희 차가 조금 느리면 옆차는 당연히 빨리 가겠죠. 자, 그러다 보면 옆차가 점점 점점 가까워지는 게 느껴집니다. 자, 그런 걸 보고 속도 판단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거리가 멀다 그래도 속도가 빠르면, 자, 저희가 들어가기가 힘듭니다. 지금은 자, 멀죠? 멀지만 점점 점점 가까워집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차선 변경할 때 상당히 위험해요. 자, 그래서 무조건 거리만 보시다 보면 이렇게 속도에 판단을 못 하시고, 속도의 격차가 많이 나면, 속도의 차이가 너무 많이 나게 되면 아무래도 들어갈 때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선 변경을 할 때는 속도를 같이 맞추면서 오히려 조금 더 빠르게 해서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특히 이렇게 빠르게 달리는 곳은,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자, 지금은 네, 속도가 빠르죠. 자, 빠르면 지나가겠죠, 이렇게. 자, 이번에는 왼쪽 사이드 미러로 한번 속도감을 느껴보겠습니다. 자, 멀리 있죠? 하지만 자, 거리가 점점 점점 가까워지면 네, 속도가 저희보다 빠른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해가 가시죠? 자, 이 옆차의 속도. 자, 그래서 이 사이드 미러를 보실 때 항상 가장 중요한 게, 자, 앞에 시선을 계속 보시면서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이렇게 두 번씩 나눠서 그 속도 판단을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빠르게 달릴 때는 그 차량의 속도 차이가 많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옆에 속도를 빨리 판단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이제 이런 시내 도로는 보통 차들이 제한 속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빨리 달리지는 않습니다. 빨리 달리지는 않지만 거리가 가깝겠죠. 그래서 이런 시내 도로도 어떻게 보면 이 거리 측정, 속도 측정을 잘 하셔야 차선 변경하기가 수월합니다. 자, 이럴 때도 마찬가지. 거리는 지금 사이드미러 상에 저 택시 같은 경우는 먼 쪽에 있는 겁니다. 예, 저 정도면 네, 충분히 들어갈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제 점점 가까워지면 네, 못 들어가겠죠? 그래서 그 크기를 보셔야 되고요. 아니면 아까 이제 우리가 빨리 달릴 때처럼 저 스티커의 안쪽, 우리 차 쪽에 있으면 네, 먼 겁니다. 바깥쪽으로 갈수록 가까이 온 거고요. 속도도 봐야겠죠. 그 차가 속도가 빠른지 느린지. 자, 그러면 사이드미러 상에 그 차가 있다 그러면 예, 일단 거리를 먼저 보고요. 그 다음에 그 속도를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예, 뒤에 있는 차가 갑자기 나왔죠. 저런 경우도 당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 상에 옆에 옆에 차도 순간적으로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잘 판단을 하셔야 되고요.
일단 거리상으로는 지금 저 뒤쪽에 아주 조그맣게 보이죠? 네, 조그맣게 보일 때는 먼 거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뭐 크게 뭐 어려운 건 없어요. 아, 그냥 딱 봤을 때 아, 멀구나, 아, 가깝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되고, 만약에 기준점을 정확히 모르겠다 그러면 저렇게 가운데 저런 테이프를 붙여 놓으면 훨씬 쉽게 이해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런 시내 도로에서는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일단은 정확하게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거리만 보시면 안 되고요. 그 속도도 더 유심히 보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런 50km 제한 속도가 있는 곳에서도 보통 카메라가 없는 곳에서는 막 70km, 80km까지 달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속도 파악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제가 보기에는 저 흰 차 정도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어요. 속도가 조금 빠르면. 근데 그 흰 차 뒤쪽은 좀 거리가 멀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속도가 비슷하니까 가까워지지가 않죠? 네, 근데 뒤에 있는 차가 또 추월해서 나오죠? 예, 뒤에서 갑자기 나오는 차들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희가 거리가 먼데 아, 들어갈까 하는 그 찰나에 갑자기 뒤에서 추월을 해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안 보이던 차가 갑자기 나왔다. 그거는 바로 내 뒤에 있는 차가 추월을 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왼쪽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오른쪽보다는 조금 보기가 쉽겠죠. 자, 똑같습니다. 방법은. 네, 옆에 차가 가까워지면, 그렇죠? 가까워지면 거리가 가까운 거고요. 예, 조그맣게 보이면 예, 먼 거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거리가 비슷하면 들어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옆차가 조금이라도 가까워진다 그러면 보내주고 들어가는 게 훨씬 좋습니다. 자, 지금 멀죠? 점점점 가까워지죠? 네, 바로 옆에 왔습니다. 자, 이렇듯 사이드미러 보실 때 그 옆차의 거리, 속도, 시내에서도 똑같지만 일단 시내에서는 아무래도 차간 거리가 좀 더 가깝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순간 속도를 내는 차들 때문에 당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뒤에서 갑자기 추월하는 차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초보 운전자분들은 속도가 좀 느리기 때문에 갑자기 뒤에 있는 차가 추월해서 앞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지금은 저희가 느리고 옆차들이 빠른 상태입니다. 네, 이럴 때는 아무래도 차선 변경하기가 상당히 어려울 거예요. 우리 초보 운전자분들이 이렇게 좀 느리게 가면 이런 경우 상당히 당황을 합니다. 아, 지금 들어갈까? 아닌데, 아, 지금 들어가야 되나? 조금 이렇게 망설이다 보면 순간 또 옆에 차가 가까이 오죠. 이러다 보면 들어갈 타이밍을 계속 놓치고 계속 직진만 하게 되겠죠. 그래서 항상 옆차의 꽁무니가 앞으로 보일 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시내 도로에서는 주의할 거는 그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차가 밀리는 도로는 어떨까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가 이제 밀리는 도로에서는 일단 거리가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차선 변경을 할 때는 일단 옆차랑 비슷하게 맞추면서, 자, 이 옆차의 꽁무니가 앞으로 보일 때쯤, 자, 이럴 때가 타이밍이에요. 네, 이때 들어가셔야 되는데, 자, 이렇게 차가 밀리는 도로에서는 계속 가깝죠. 예, 계속 가깝고 차들이 따닥따닥 붙어서 오기 때문에 들어갈 타이밍을 잡기라는 게 더더욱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가 밀리는 곳에서는 거리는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거리보다는 일단 그 타이밍과 차폭감이 중요해요. 자, 제가 한번 차선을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깜빡이를 먼저 켜주셔야 됩니다. 켜주시고 조금씩 붙어주세요. 붙어주시다 보면, 자, 옆에 차가 양보를 하면 안 올 거예요. 이렇게. 자, 이럴 때 살짝 조금만 더 들어가 주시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이런 이제 밀리는 도로에서 차선 변경을 하실 때 너무 뛰어버리면, 자, 옆에 선하고 너무 이렇게 뛰어버리면, 자, 들어가는 그 거리가 좀 멀어요. 그러니까 옆에 폭으로. 그래서 그 옆으로 들어가는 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항상 왼쪽으로 붙일 때는, 자, 왼쪽으로 차선 변경을 할 때는 이렇게 밀리는 도로에서는 왼쪽으로 차선 쪽으로 제가 좀 붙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뒤에 차들이, 자, 저희의 깜빡이나 아니면 저희 차의 형태를 보고, 아, 이 차가 지금 내 앞으로 들어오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감지를 할 수 있도록, 느낄 수 있도록 저희가 표시를 해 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 우리가 만약에 초보자분들은 여기서 거리를 좀 띄우시는 분들이 있어요. 차가 아무래도 보는 시선 쪽으로 되게 가깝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이 폭을 벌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반대로. 그러다 보면 들어갈 타이밍에 들어가질 못하는 거죠.
자, 오른쪽으로 이제 이렇게 밀리는 도로에서 끼어들기라 그러죠. 예, 이럴 때는 좀 더 어렵습니다. 아무래도 초보자분들은 이 오른쪽 차폭감을 조금 더 어려워하세요. 그래서 아까 왼쪽이랑 마찬가지로 오른쪽으로 차선 변경, 이렇게 끼어들기를 할 때는 항상 깜빡이를 켜고 오른쪽으로 붙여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일단 오른쪽으로 붙이시면서 옆 차들이랑 비슷하게 속도를 맞추면서 가시다가, 자, 양보해주는 차가 있을 겁니다. 만약에 양보를 안 해주면 그냥 그 상태로 속도만 유지하면서 계속 진행을 하세요. 그러면서 조금씩만 붙여주시면 그 뒤에 어떤 한 차가 양보를 해줄 겁니다. 제가 한번 여기서 이제 가면서 오른쪽으로 끼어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차가 움직일 때 해야겠죠? 자, 그럼 일단 깜빡이를 먼저 켜주세요. 켜주시고, 자, 오른쪽으로 붙어만 줍니다. 자, 이렇게 붙어만 줬을 때, 자, 이렇게 가까이 붙는 차들은 양보를 안 하는 거예요. 아, 근데 양보해 주죠? 자, 안 오는 게 느껴지시죠? 자, 이럴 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 놓고 비상점멸등 한번 켜주셔야겠죠? 자, 아직은 살만한 세상이에요. 네, 여러분들 항상 내가 표현을 하면 양보해 줄 분들은 반드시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도조차도 못한다면 절대 끼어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깜빡이 켜고 붙어준다. 그거를 잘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잘 보셨죠? 이렇듯 사이드미러 보실 때 이 거리감도 중요하고 속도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옆차의 거리감, 속도, 네, 이런 거를 빨리 판단하시는 게 여러분들의 차선 변경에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한번 딱 봤다, 자, 두 번 딱 봤다, 자, 이럴 때 판단이 빨리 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의 차선 변경을 위해서 네, 많이 많이 연습해 보세요.